자, 이번에 가수는 우리 올겐 박사의 아주 음, 원조죠, 원조. 자, 우리 <laughs> 한진주 씨와 함께하는 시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한진주 씨 나오세요. 김뿌리어.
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부푸른 내 마음 나뭇잎 푸르게 강물도 푸르게 아름다운 이곳에 내가 있고 내가 있네. 손잡고 가보자 달려보자 저 광야로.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새 희망을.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부푸른 내 마음. 우리는 이 땅 위에 우리는 태어나고 아름다운 이곳에 자랑스러운 이곳에 살리라. 찬란하게 빛나는 붉은 태양이 비추고 하얀 물결 넘치는 저 바다와 함께 있네. 그 얼마나 좋은가 우리 사는 이곳에 사랑하는 그대와 노래하리.
오늘도 너를 만나러 가야지 말해야지 먼 훗날에 너와 나 살고 지고 영원한 이곳에 우리의 새 꿈을 만들어 보고파. 봄 여름 지나면 가을 겨울이 온다네. 아름다운 풍광산 너의 마음 나의 마음 나의 마음 너의 마음 너와 나는 한마음 너와 나 우리 영원히 영원히 사랑 영원히 영원히 우리 모두 다 모두 다 끝없이 다정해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랜만에 뵙습니다. 제가 한, 한 달, 한 달 좀 넘었어요. 조금 게으름을 피워서 한 달 좀 넘게 왔다 왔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앞으로 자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요. 예, 이 사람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든 그렇잖아요. 음식도 매일 먹으면 좀 질리는 것도 있고, 보는 것도 매일 보면 또, 근데 나는 팔자가 맨날 보여주는 팔자가.
맞습니다. 쌤하고 저는 다르잖아 또. 응. 가끔 보여야 돼. 나는 가끔.
어, 그래서 이제 잠깐 그 공연들도 많고 해서 이제 바빠서 제가 모시지를 못했어요. 그런데 오늘 <laughs>
안 불렀어 사실은. <laughs> 사실은 안 불렀어. 내 맨날 있었어.
아, 그랬, 그랬어.
내 맨날 와 있었어.
<laughs> 그래서 예, 오늘 이게 또 참가를 하시라고 제가 초대를 했습니다. 예. 어제 바쁘게 잘 지냈어요?
예, 근데 오늘 또 좋은 분들하고 같이 하니까 더 좋습니다.
응. 어, 그래요.
예쁜 분들하고도 하니까.
예, 그래요.
막 근데 이또 호박꽃도 끼워주니까 감사하죠 뭐.
진짜.
<laughs> 호박꽃이라도 끼워주시니까.
아, 왜 호박꽃이요? 아니야. 아, 호박꽃 또 저기 있나?
아니에요. 저기는 저기는 예쁜.
저기.
아, 저기는 백합, 백합, 백합.
응. 백합. 야, 그러면 이거는?
여기는 코스모스.
코스모스. 야, 저기는?
<laughs> 어디 어디 어디. 아, 저기는 장미.
저기, 저기, 저기. 장, 아, 야.
<laughs>
그러면, 가만있어.
그 사이에 호박꽃이 끼었어요 오늘.
또 하나 또 있는데? 어디?
또 하나 어디 있어요? 저.
응, 어디? 저기, 이, 이쁜 꽃 하나 있는데 또.
아, 저기는 저 정말 예쁜 꽃은 안개꽃.
어. 안개꽃. 아. <laughs> 그래요.
<laughs>
자, 여러분들도 이쁜 꽃들입니다. 또, 저도, 어찌요?
맞습니다. 하, 할배꽃.
<laughs> 할배, <laughs> 호박 할매꽃. <laughs> 자, 갑시다.
떨어진 꽃잎 위에 바람이 불고 쏟아지는 빗소리에 밤은 깊은데 아, 하필이면 이런 날 길 떠난 사람 잊을 수 있거들 난 잊으라던 말 나 혼자 서글퍼서 잠 못 이룰 때 창밖을 스쳐가는 저 바람 소리 덧없는 외로움에 나를 재운다.
미워도 내 사랑은 그대뿐인데 기다려도 기다려도 안 오는 사람, 참는 나를 달래며 또 온다 하더니 그리워 잠들면 꿈에나 보고 반가워 눈을 뜨면 허전한 마음, 그런 줄 알면서도 잠 못 이루는 여인의 안타까운 밤은 깊어라. 여인의 안타까운 밤은 깊어라.
아니, 그동안 칼을 많이 가르신 것 같아.
아니, 안 부르니까 이를 갈지 뭐 집에서. <laughs> 집에서 할 일 없는데 뭐 합니까?
아니, 도마 칼을 가른 거요?
아니요, 땡기는 거 있어요, 이렇게.
아, 아, 이렇게 땡기는 거?
잡아 땡.
아, 아, 야, 아, 아, 자, 우리 전옥경 그 가수님이, 예, 들어오셨고, 어, 천궁, 아이고, 보셔.
집에서 막 열심히 부엌칼도 땡기고 과일칼도 땡기고. <laughs> 어, 안녕하세요.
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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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요. 예, 우리 허미아님이 역시 괴물, 발라드왕 더가기에, 아, 가수 한준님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, 우리 대표님. 아이고, 대표님.
야, 조남미님 맨날 있었는데, 오메 얼굴이라도 보여줘야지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맞아. 유월달에 만나야지.
천궁수님, 예. 예, <laughs> 유월달에. <laughs> 자, 우리 더하기에게 박수를 지금 막 보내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, 대표님.
아이고, 우리 대표님 안 본 지가 한참 됐네. 예, 음, 음.
한참, 저도 한참 됐어요. 그죠, 우리?
자, 우리 윤정아님이 한준님, 아, 한준님께서 보내는 마음 듣고 싶어요.
어, 안녕하세요, 언니.
태진아 노래입니다.
이따 디스코로.
어, 그렇지. <laughs>
이따 디스코로 언니 해드릴게요.
예, 예. 자, 그래서, 야, 우리가, 음, 방송 인기에 나가요.
아, 그래요?
예, 가요 티비 방송에 이제 음, 매주 목요일 새벽 한 시.
음. 아, 잠 안 자고 있어야 되네.
그렇지.
맥주 한 잔 먹으면서.
어, 어.
음.
그리고 이제 계속 저 재방송이 나가니까 이제 낮에도 볼 수 있습니다.
아, 낮에도.
그래서 올겐 유지로 많이 해야 돼요.
아, 그렇구나.
예. 자, 뭐, 나 모두
저는 원래 화면팔이 안 받는 넙디디 해가지고.
괜찮아.
<laughs> 넙디디 해가지고.
어, 자, 나에게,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라는 노래를 이 올겐으로 가능할까요?
예. 한번 해볼까요?
예.
네, 한번.
자, 그러면 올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도전.
도전!
<laughs> 나 그대에게 드릴 말 있네. 오늘 밤 문득 드릴 말 있네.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. 터질 것 같은 이내 사랑을 그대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게 없네. 별을 따다가 그대 두 손에 가득 드리리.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. 터질 것 같은 이내 사랑을 그대 위해서라면 나는 못할 게 없네. 별을 따다가 그대 두 손에 가득 드리리. 나 그대에게 모두 드리리. 터질 것 같은 이내 사랑을, 터질 것 같은 이내 사랑을. 근데 확실히 선생님 예쁘고 볼 일이네요.
왜요?
아까 유아 씨 할 때는 정템포로 탁탁 해주더니 저는 지금 콜라택이 데려다 놓은 것처럼 막 씨를 잡아 당겨가지고 <laughs> 어저저저 이래버리는데요.
아니다. 막, 아. <laughs> 아니, 아니, 가만 있어봐.
전 지금 주안에 황금성인 줄 알았어요, 여기가.
아니, 지금 이게 악기가 <laughs> 뭐가 지금 안 맞네. 아, 환장.
완전히 콜라택에 브루스 템포를 막 해줘 보니까.
아, 아니.
<laughs>
뭐가 지금.
아니 지금 전 주안에 황금성인 줄 알았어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지금, 어, 지금 악기에서 뭐가 조금, 어, 에러가 좀 난 것 같아. 안 되는데? 가만 있어봐. 오, 참. 음.
혀가 안 들어갈라 그래. <laughs> 착착착 해야 되는데 막 이래버리는 거야, 선생님. <laughs>
이게 뭐 지금 에러가 났는데, 악기가. 그러면, 에이, 참, 이게 뭐가 또 안 되네, 또. 옛날로 가야지 뭐. 옛날 걸로. 아니, 그냥 하세요. 예, 예.
너무나도 그님을 사랑했기에 그리움이 변해서 아버지요, 원한 맺힌 마음에 잘못 생각에 돌이킬 수 없는 죄 저질러 놓고 뉘우치면서 울어도 때는 늦으리. 음, 때는 늦으리. 사나이 우는 마음을 그 누가 아냐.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의 순정. 사랑에 약한 것이 사나이 마음 울지를 말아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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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대의 순정 갑니다. 고요한 내 가슴에 나비처럼 날아와서 사랑을 심어놓고 나비처럼 날아간 사람, 내 가슴에 지울 수 없는 그리움 주고 간 사람, 그리운 내 사연을 뜬구름아 전해다오. 아, 아, 사랑은 얄미운 나비인가 봐. 사랑을 팔고 사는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순정의 등불
홍도야 울지 마라.
홍도야 울지 마라, 오빠가 있다. 아래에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.
야, 역시 역시 한진주는 맞네. 예, 진주네. 흑진주요, 백진주요, 황진주요.
한지.
한. <laughs> 자, 저 우리 윤정아님이 저 보내는 마음 그 신청을 했는데 이거 뽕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럴까요?
예, 에, G 마이너로. 예.
자, 그럼 우리 윤정아 언니 신청곡 한 곡도 불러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.
그래요. 보내는 마음 갑니다.
너의 고운 두 눈에 이별의 아픔이 별빛 눈물 맺혀 방울되어 흐르면 보내는 마음도 너무나 아프지만 가는 너의 행복을 빌어주리 웃으며 보내고 돌아서는 두 뺨에 사랑했던 기억들이 눈물 되어 흐르네. 너의 고운 두 눈에 이별의 아픔이 별빛 눈물 맺혀 강물 되어 흐르면 보내는 마음도 너무나 아프지만 가는 너의 행복을 빌어주리 웃으며 보내고 돌아서는 두 뺨에 사랑했던 기억들이 눈물 되어 흐르네.